안녕하세요. 차석호작가입니다. 책쓰기로 인생 이 막을 열자. 음, 이번 시간은 책을 쓰고 책을 출간하면 어떤 유익이 있는지, 난, 나에게 어떤 이익이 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건데요. 어, 이런 주제, 이번 주제는 사실 제가 음, 앞에서도 한번 다뤘어요. 하지만 제 설명이 좀 부족한 것 같아가지고 다시 한번 다루게 되었습니다. 일반적으로 책을 출간하면 작가라는 타이틀이 붙어요. 이건 책 출간하는 사람이라면 다 붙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 말고 책을 쓰면 어떤 유익이 있느냐. 또 하나는 인세죠. 네. 인세가 따라오는데 인세는 뭐 내가 얻는 이익의 일부에 불과합니다. 그러면 또 어떤 이익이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건 책을 쓰고 출간을 하게 되면 강의를 할 수가 있어요. 또 외부에서 강의 요청을 할 수도 있고 내가 강의 강좌를 열 수도 있어요. 여기서 물론 외부에서 강의 요청을 하는 경우는 사실은 이름 있는 작가들이고요. 어, 또 이런 경우가 있어요. 내가 외부 기관에 강의를 하고 싶다 해가지고 제안서를 넣을 수가 있는데 그때 어, 내가 책을 쓴 작가다 그러면 담당자가 다시 한번 보고 꼼꼼하게 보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강의 의뢰가 들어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책이 없다면 담당자도 약간은 판단 내리기가 힘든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책을 출간하면 내가 외부 강의 요청이 들어올 수도 있고 내가 역으로 요청을 할 수도 있다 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요. 또 하나는 내가 강좌를 열 수가 있어요. 강좌를 여는데 책 쓴 작가라 그러면 내 전문 분야에 대한 강의를 할 수가 있잖아요. 이 책에 대한 것, 이 분야에 대한 책을 썼기 때문에 전문가라고 인정받고 이 책을 쓴 사람이 하는 거기 때문에 이, 이 분야의 책을 쓴 사람이 하는 거기 때문에 또 믿고 수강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사실 또 이 책이 중요한 건 뭐냐, 내가 강좌를 열고 강좌를 뭐 강의나 강좌를 의뢰를 할 경우가 있잖아요. 이때 책이 있으면 강사료도 조금 올라가요. 여기서 책이라는 건 대중을 상대로 한 책이에요. 논문이 아니라. 실제로 또 뭐 대학 교수로 은퇴하신 분이나 이런 분들이 강의 요청이 들어오면 그 요청하는 기관에서 책을 물어봐요. 어떤 책을 쓴 것이 있느냐. 이때 어, 논문은 제외고요. 일반인을 대상으로 한 책이 있느냐. 그게 있으면 더 도움이 돼요.
이처럼 책이 있으면 강의, 강연을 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고요. 또 하나는 뭐냐? 또 이런 게 있어요. 책을 쓰면 전문가로 인정받아요. 이 분, 해당 분야에 대한 책을 쓰잖아요. 이 책을 일반인들 상대로 하는 거기 때문에 쉽게 풀어서 써야 되잖아요. 어떤 걸 쉽게 풀어서 쓴다는 건 그만큼 이것에 대한 이해가 확실하게 되어 있다는 거예요. 내가 이 분야에 대한 지식이 있고 이해를 확실하게 해야 쉽게 풀어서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 책 쓰면 전문가도 인정받고 또 자문을 요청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하나는 뭐냐? 책을 쓰면 이 자체가 명함이 되기 때문에 작가라고 소개를 해도 되고요. 명함 대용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책을 쓰면 어떤 유익이 많아요. 특히나 강의, 강연 이런 걸 하면 부가적인 수입도 없기 때문에 약간 어떤 금전적인 부분에서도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번 시간은 책을 쓰면 얻는 유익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요. 다음 시간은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 이것으로 마무리를 할 건데요. 그 전에 구독, 알림 설정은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